영상 길이를 위해 춤춘 게 많이 편집됐음을 알려드립니다. 할 게 없는데? <laughs> 할 게 없는데 춤이나 출까? 저기 사람. <laughs> 춤추다가 이게 웬 꽁킬이야 이거. 킬 로그 뜰 때마다 춤추기 미션입니다. 킬 로그 뜰 때마다 춤추는 미션. 대신 내가 킬하면은 저는 춤 안 추겠습니다. 자, 풀 파밍 가자. 아, 킬 로그, 야, 저 뭐, 벌써 킬 떴어. 아, 킬 벌써 또. 아, 내리자마자 바로 춤춰야겠는데? 자, 또 떴어. 킬 떴어. 아, 한 번 더. 아, 또 떴어. 아, 그만 떠라. 야, 그만 떠. <laughs> 파밍해야 돼. 힘들겠는데, 이거 미션. 내 유튜브 역사상 최악의 미션입니다. 이거 기어서 1등하기 미션보다 더 힘든 것 같아. <laughs> 아니, 진짜. 아, 진짜. 그만 잡으세요. 아이씨, 이거 지금 아직도 한 집도 못 털었어, 다. 오, 뭐야. 야, 바빠 죽겠는데. 안 돼, 안 돼. 한 번 더, 마지막. 마지막. 오케이. 오케이. 너 죽었다, 이제. 아, 또 킬 떴어, 야. 발소리. 오케이, 내가 잡았다. 이거 내가 잡았어요. 이따가 자기장 들어갈 때도 춤춰야 된다는 게 정말 극혐 아닙니까? <laughs> 파밍해야 돼. 지금 이제는 잘 안 죽을 거예요. 아, 죽었네. 아, 죽었네. 파밍해야 되는데 미치겠네 정말. 오케이, 됐어, 됐어. 파밍해야 돼. 아, 또, 아, 저 익사 뭔데? 아, 익사는 왜 나와 또. 익사 뭐야 이거. 아니, 지금 시간대에 익사가 왜 나오는 거야? Flare gun 나왔다.
와우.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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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Flare gun 나와서 대박이야. 싸운다, 싸운다. 아이고, 왜 잡았니? 아, 왜 잡았어? <laughs> 왜 잡았어? 잡지 말라고. 내가 잡을 거야. 내가 잡으면 춤 안 추니까. 아무도 잡지 마.
오케이, 개꿀. 내가 잡았어. 방탄차 부르자. 부르려다가 그만 바닥에 싸버렸다. 여기 좋다, 여기 좋다. 아, 죽었어, 죽었어. 여기 들어가서 주자. 들어가서. 들어가서. 하나, 둘. 야, 발소리 난다. 들어가지마, 들어가지마. 여기서 쳐. 네, 여기서 쳐. 오케이, 내가 잡은 거는 저기 안 하고 방금 킬 떴거든요? 방금 킬 떴으니까 한 번 더 쳐야 돼. 아직도 16번을 춤춰야 된다는 게 정말로 극혐입니다. 개떡 같고 그지 같은 미션이야. 또 사람 뛴다. 사람 뛰어. 쟤를 잡아서 내가 춤 1춤을 줄여야 되는데 1춤. 아, 못 잡겠다. 못 잡아. 버려, 버려. 아, 또 쳐야 돼. 또 쳐야 돼. 들어가서 추자. 들어가서. 아이고 힘들어. <laughs> 아이고 힘들어라. 저기 사람 있다. 사람. 봤어요? 야, 네 뒤쪽에도 사람 있다. 잘 생각해야 돼. 오케이, 내가 잡은 거는 킬 저기 아니고 춤 하나 쳐야 돼. 춤 하나 쳐야 돼. 킬 떴어요. 두 번, 두 번 쳐야 돼. 두 번. 한 번, 두 번, 한 번 더 쳐야 돼. 한 번 더. 킬 떴어 또. 이 왼쪽에 있는 애를 잡아야 되는데. 얘를 잡아야 돼 무조건. 얘 무조건 잡아야 되는데.
아, 진짜. 내가 지금 뭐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에라 모르겠다 이씨. 여기 사람 없나? 없어 없어. 야, 춤출 수 있는 장소 골라야 돼 빨리. 어디야? 어디가 좋을까? 어디가 춤 잘 췄다고 소문날까? 여기 괜찮나 여기? 야, 죽을 거면 빨리 죽으라. 지금 쳐야 돼. 왜 아무도 안 죽는 거야? 몰아서 쳐야 된단 말이야. 그래, 죽어라 빨리. 죽어. 화이팅. 빨리 죽어. 할 수 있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한 명 더, 한 명 더 할 수 있어. <laughs> 빨리 죽어. <laughs> 야, 빨리 춤추자. 이 모든 것을 끝내고 싶어. 저기 사람이 있다. 아, 저기 사람 있어. 잡아야 돼, 잡아야 돼. 개꿀. 경박사 하나 떴다. 됐어. 뭐 어디 있는 거지? 왜 아무도 안 보이지? 한 번 더. 좋아. 안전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나이스! 나이스! 아, 왼쪽에 사람 있다. 오른쪽으로 돌아야겠다. 왜? 아, 오른쪽에 사람 있네? 아, 이거 양각인데? 난리 안 돼? 아이씨. 아이, 정말. <laughs> 급해 죽겠는데. 아이, 진짜. 급해 죽겠는데 춤추게 만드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아, 미치겠다, 진짜.
좋았다, 좋았다. 자, 여기서 춤춰, 여기서 춤춰. 킬 떴으니까. 안돼! <laughs> 안돼! 아, 진짜. 2등 온 것도 대단하다. 2등 온 것도 대단해.